하나님 말씀 봅니다. 욥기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욥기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한 말을 내 입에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랴. 그가 큰 권능을 가지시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이다. 거기서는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원히 벗어나리라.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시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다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 앞에서 떨며 지각을 얻어 그를 두려워하리라. 하나님이 그 나의 마음을 약하게 하시며 전능자가 나를 두렵게 하셨나니 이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어둠 때문이나 흑암이 내 얼굴을 가렸기 때문이 아니로다. 아멘. 하나님이 다 아신다는 게 뭘 의미합니까? 내가 모르는 것을 다 아신다는 걸 말씀합니다. 그리고 내가 아는 것보다 더 자세하게 완벽하게 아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 하나님이 다 아신다는 것을 내가 알고 믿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 믿음 안에 거할 때 지옥이 없습니다. 천국뿐입니다. 절망은 없고 소망뿐입니다. 끝은 없고 늘 시작뿐입니다. 그러게 주님은 늘 말씀하셨습니다. 완벽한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소망의 메시지입니다. 너를 향한 내 생각은 내가 안다 그랬어요. 아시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재앙이 아니라 늘 평안이다. 너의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것이다. 끝, 끝이에요. 자, 이 절대 소망과 절대 미래 앞에서 우리는 남을 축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우리 함께 축복하며 나아갑니다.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목계단을 썼고 욥기 읽어 나오고 계시죠? 묵직하죠? 예. 이 목, 욥기는요, 복싱 경기로 비교하면 사 라운드 복싱 경기가 욥기입니다. 엘리바스, 빌닷, 소발과 삼 라운드를 벌이고 사 라운드는 하나님과 벌이는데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욥에게 정금 같은 챔피언 벨트를 씌워주는 장면이 마지막 사 라운드입니다. 여러분, 인생에서는 십이 라운드까지 십오, 과거엔 십오 라운드였어요. 가다가 죽거든요. 하나님 우리를 아시고 삼 라운드만 뛰어라. 그러면 너는 끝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삼 라운드 게임에 담겨있는 욥기인데, 저는 욥기를 읽을 때마다 이렇게 늘 상상해 볼 때가 있어요. 욥이 친구들의 말에 대꾸도 안 하고 변론도 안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혼자 중얼중얼해서 어떻게 됐을까? 아무 말 안 하는 게 침묵인데, 그래도 이 친구들은요, 너 왜 말 없냐고 계속 퍼부었을 것 같아요. 말 안 해도 탈이고 해도 탈이에요. 오늘 본문은 엘리바스와 세 번째 변론이 끝난 후 욥이 대답하는 대목인데요. 자기 믿음과 자기 확신으로 꽉 찬 고백입니다. 우리 너무너무나 잘 알고 있는 고백인데, 개역 한글판이 더 의미가 와닿아서 읽어드립니다. 나의 가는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시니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냥 금이 아니라 정금이에요. 순도 최고인 금인데 금을 정련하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는 아주 빠른 속도로 금을 녹여가지고요, 그 안에 담긴 모든 불순물을 쏙 빼내는 겁니다. 그래도 정금이 안 됩니다. 그래서 고도의 전해질 테크닉을 이용해서 순도를 높여갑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정금은요, 값이 굉장히 비쌉니다. 공업용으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오직 가치를 목적으로만 사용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순도 백 퍼센트 금을 사 모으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요새 금 사면 돈 벌다 그러잖아요. 욥이 이 순금 정제 과정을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걸 모르면 이런 고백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지금 그 용광로에 넣어가지고 순금으로 하나님 빚어가신다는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욥이 이 고백을 할 때까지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래서 가장 힘든 것이 이 친구들의 혀의 채찍이었습니다. 세 친구가 번갈아 가면서 맞장구 치고 등장을 합니다. 이 목회단 썼지만 이 링에 올라갈 욥이 실컷 두들겨 맞고 이제 그로기 상태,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요. 이 마지막 친구의 말 들어보세요. 네가 까닭 없이 친족의 재산을 압류했지 않냐. 옷을 빼앗아 헐벗게 만들었지 않냐. 목마른 사람에 마실 물 주지 않았지 않냐. 배고픈 사람에 먹을 것도 안 주고 네 권세를 이용해 땅을 차지하고 지위를 이용해서 이 땅에서 거들먹거리며 살았지 않냐. 너는 과부들을 빈손으로 돌려보냈고 고아들을 혹사하고 학대했다. 이 말 같지도 않은 이, 이 페이크, 이 최악입니다. 한 사람의 고난에 대한 이유를 이렇게 악의적으로 해석할 수 있을까? 근데 그게 세상 논리예요. 여러분, 인터넷 악플 보면은 말도 안 되는 때로 써단 게 많잖아요. 이게 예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인간이 이렇게 근거 없는 악담을 퍼부을 정도로 변질될 수 있다는 것, 그게 사람이니까 여러분 너무 속상하지 마세요. 그것도 하나님이 아시거든요. 엘리바스를 보면요, 이건 인간이 아니에요. 인간 괴물이에요, 괴물. 엘리바스 같은 괴물이 이 세상에 많이 존재한다는 것, 그 괴물이요 가까이 있다는 게 우리의 요절복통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눈 하나 깜짝 안 해요. 혼자 괴물 된 말도 안 해요. 떼거지로 와서 괴물 노릇하니까요.
이 엘리바스가 참으로 근거 없는 악담을 들은 욕을 아주 말도 안 욕을 요즘 말하면 다 퍼부음을 당한 욥이 이렇게 탄식하는 거예요. 오늘 이 절입니다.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 아유, 불뚝 솟죠. 그냥 패주고 싶죠. 내가 받는, 그러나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겁다는 말 이해 가시겠습니까? 여러분 막 힘들면 아이고 아이고 감기 검사 아이고 구구 그러면 좀 낫잖아요. 근데 아구구구 아이고 아이고 이 탄식해도 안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무겁다는 거예요. 하나님 정말 힘들어 힘듭니다 죽겠어요 신음하는데 그 신음에도 이 내 재앙이 이, 이, 탄, 이 고통의 무게가 해결이 안 된다는 겁니다. 신음할 때 괜찮아 잘 될 거야 라고 할 때가 있잖아요. 때로는 도움이 될 때가 있는데요. 근데 그게 안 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속으로 네가 나처럼 아파봤어? 말이 쉬운 게 아니라니까 그렇게 튀어나올 때가 있잖아요. 바로 그걸 지금 욥이 고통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전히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들리지 않는 하나님을 만나기 이렇게 탄식을 이어갑니다. 아, 하나님 그분이 계신 곳을 내가 알 수만 있다면, 그분의 보좌까지 내가 올라갈 수만 있다면 가면 되잖아요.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이유를 이렇게 이어서 고백합니다. 내가 그분 앞에 나아가 내 문제를 내어놓고 변명하며 또 나에게 대답하는 말씀을 들으면 깨달을 수 있을 텐데. 욥이 하나님 못 본다고 하나님 욥을 못 보나요? 하나님 욥을 보는 걸 욥은 못 보기 때문에 답답한 거예요. 욥이 하나님을 듣지 못, 하나님 못 들으시나요? 들으시는데 들으신다는 걸 욥이 깨닫지 못하니까 답답한 거예요. 너무너무 고난이 중하니까. 그래서 하나님 계신 것만 알면 가서 내 억울한 한마디만 하면 좋겠는데, 그러면서 그 하나님이 만날 가능성을 갖고 욥이 고백하죠. 하나님의 힘으로 나를 억누르실까? 그렇지 않을 것이다. 내가 말씀드릴 때 귀 기울여 들으실 것이다. 내가 아무런 잘못이 없으니 하나님께 떳떳이 말씀할 수 있다. 내 말을 다 들으시고 너 무죄다 이렇게 말씀하실 것이다. 실제로 그 정도 욥이 청년결백 계시니까요. 그 말 하고 나도요 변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왼수 같은 이 친구들이 씩씩거리며 욥이 말을 끝내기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왜? 끝나면 또 퍼부려고.
하나님께 속 시원한 답도 듣지 못합니다. 하나님 침묵하십니다. 그렇게 욥은 친구들이 내 말 끝나면 또 퍼볼까 봐 아예 선수를 치고 말도 못 꺼내게 그냥 온 힘을 다해서 욥이 계속 이어갑니다. 여러분, 남을 이기는 방법은요, 남에게 말할 기회를 안 주면 돼요. 계속 떠들으면 돼요. 그래서 국회에서 그러잖아요. 필리버스터 계속 떠들잖아요. 예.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계시지 아니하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시고 왼쪽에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내가 뵈올 수 없구나. 욥의 고백을 어떻게 듣고 계십니까? 입술의 탄식으로만 듣고 계십니까? 온몸으로 쏟아내는 탄식입니다. 욥이 삼 절에서 뭐라고 했어요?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욥의 탄식을 들은 친구들이 그 보는 앞에서 실성한 사람처럼요, 어디 계십니까? 온몸으로 한 거예요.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도 안 계시고 왼쪽으로 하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안 계시고 돌이켜도 안 계시고 위를 봐도 안 계시고. 여러분, 어디 실성한 사람도 만나보셨어요? 욥이 실성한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제가 이제 돌았구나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하나님 어디에 계시나 이렇게 계속 탄식하는 거예요. 왼쪽으로 돌렸다가 오른쪽 돌렸다가 그렇게 몇 차례 오고 가면서 이렇게 탄식합니다. 하나님 왼편에서 일하실 터인데 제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제 귀에 들리지 않습니다. 혹 오른편에 일하시 오른편을 돌려도 하나님 안 보이시고 내 귀에 들리지 않습니다. 분명 하나님께 부르짖는 탄식입니다. 그리고 이 탄식 속에 친구들을 향한 간절한 바람이 있어요. 이걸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 친구들아, 내가 이렇게 실성하다 하나님 찾고 다니는 것 안 보이냐? 너희들은 생각에 나 돌았다, 미쳤다. 미친 사람은 왜 싸우려고 하느냐? 이제로 재판관 되지 말고 제발 위로 한마디 던져주면 안 되겠니? 이게 욥의 간절한 마음이었어요. 그리고 친구들을 하나씩 하나씩 보는 이 친구들은 어이없다는 눈초리로 욥을 쫙 째려봅니다. 그 욥 다시 한번 동서남북을 왔다 갔다 하면서 호흡을 가다듬고 이렇게 힘을 다해 외칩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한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정죄자들 앞에서 미친 듯이 앞뒤 좌우를 왔다 갔다 해봤지만 하나님 여전히 보이지 않습니다. 들리지 않습니다. 아무런 응답 없는 그 가운데서 욥의 놀라운 고백을 토해내는 거예요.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리고 지나간 시절 자신이 걸어왔던 인생을 압축해서 그 고백에 담아냅니다. 들어보세요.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을 귀히 여겼도다. 십 절의 욥의 고백과 이어지는 십일 절, 십이 절의 욥의 고백을 하나로 묶어 살펴봅니다. 십 절의 욥의 고백 떼어내서 봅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신다. 욥의 고백에 이렇게 질문을 던져봅니다. 그가 아신다는 욥의 고백에 담긴 의미가 뭘까요? 그가 아신다는 십 절에 고백하고요, 십일, 십이 절의 그 고백 사이에 엄청난 거리가 있습니다. 욥의 고백대로 많은 사람들이 지켜본 대로 욥은 하나님을 좌우로 치우쳐 똑바로 쫓아갔던 멋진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킨 사람이었어요. 적당히 지킨 것이 아니라 먹는 음식보다 더 소중히 여겼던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음식이라고 입에 들어가는 것만 의미하지 않습니다. 육을 입고 살아가면서 필요한 모든 재물과 소유, 포감 모든 걸 총망라한 게 음식이고요. 이 모든 것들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계명을 가장 소중히 여긴 사람이 욥입니다. 그러기에 이 욥의 이 심정을 오래전 시편 이후 시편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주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그러니 밥이 맥히겠어요? 말씀을 읽죠. 그러니 돈을 챙기겠어요? 말씀을 듣죠. 이게 제일 중요하니까. 이렇게 사람 욥의 인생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근데 욥은 형편없이 망가져 있습니다. 그냥 망가진 게 아니라 쫄딱 망했어요. 그리고 온몸은 헌데로 종기로 다 온몸에 퍼져버렸습니다. 과연 욥을 아시는 하나님 맞는 겁니까? 그런데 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십니다. 자신이 걸어온 과거 길에 대한 결과가 오늘과 겪는 큰 재앙이라고 하면, 그렇게 잘 살았는데 이렇게 대팡 두들겨 쫄딱 망한다면 앞이 더 두려운 거예요.
이보다 더 큰 재앙이 자기에게 닥칠지도 모른다는 걸 이 고백서에 담아놨다는 걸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냥 리스크가 있고 담대한 고백이 이거예요. 그가 아신다기 쉬운 고백이 아니에요. 내가 그 다음에 더 큰 고통 당할 수 있을 때도 그가 아신다 고백하는 거예요. 지난날 정말 잘, 잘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런 고난을 겪는데 이렇게 망가진 인생이 지난날처럼 잘 살리 만무하지 않겠냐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형편이 나아질 수 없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고백합니다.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를 단련하신 후라고 했습니다. 형편없이 망가졌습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으면 더 형편없는 처지로 곤두박칠 줄 모릅니다. 이것까지 욥은 하나님의 손에 의탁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손에 더 망가지고 쪽박을 차고 죽어나가도 그 단련 과정을 거치더라도 하나님 나를 정금같이 나오게 할 줄 내가 믿습니다. 의심하지 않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게 그겁니다. 그래서 그가 아십니다라고 말한 거예요. 욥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습니다. 절망의 한가운데서 욥은 버틸 힘 하나를 찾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 믿음이 그겁니다. 고백합니다. 그가 아십니다. 지난달 욥이 정말 하나님도 감동할 정도로 잘 살아왔다는 건 하나님 아십니다. 욥이 극심한 고난 중에 지금 죽어가고 있다는 것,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다는 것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리고 이 고난이 끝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 고난이 더 길어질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이 아신다는 말입니다. 목사님, 지금까지 흘릴 눈물 외에 흘릴 눈물이 없는 줄 알았더니 또 눈물이 나네요. 그게 인생 아닙니까? 그러나 이 모든 것 뒤에 자신이 정금같이 나오게 된다는 것 하나님이 아신다는 말씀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자신에게 이루어지고 또 이루어질 일들에 대해 하나님이 전적으로 간섭하시고 책임지시기에 모든 걸 백 퍼센트 수용하겠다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이해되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모릅니다. 욥은 극한의 그 절망 속에서 고난 속에 놀라운 걸 토-, 고백을 토해냅니다. 그가 아십니다. 그렇게 결론 내립니다. 그러므로 나는 반드시 정금같이 나올 것입니다. 아는 것이 힘입니다. 그러나 안다는 것은 불완전합니다. 믿을 수 없습니다. 나도 나를 잘 모르고 이해 못하는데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지금 욥처럼 고백할 뿐입니다. 그가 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현실이 아무리 절망적이고 나도 이 고백, 이 믿음만 잃지 않는다면 우리 언제나 소망을 노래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기뻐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욥이 고백한 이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아시고 자신이 친히 사람이 되셔서 찬양에 부른 것처럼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과거와 오늘 그저 장래의 일까지 그 무엇 하나 아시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가난해도 병들어도 어제를 눈물 또 흘려도 내일 또 흘려도 죽을 만큼 힘들어도 견딜 수 없는 고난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문제가 나를 에워싼다 할지라도 내일에 대한 것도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아무리 억울해도 심지어 죄와 욕에 흔들리고 넘어져도 세상이 요동치고 난리 법석이 나도 우리의 고백만큼은 언제나 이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그가 아십니다. 그가 아십니다. 그가 아십니다. 잊지 마십시오. 인생 고난의 복싱 경기는요, 딱 삼 라운드면 끝납니다. 그가 아십니다. 그가 아십니다. 그가 아십니다. 이 고백의 펀치로 직진해 나갈 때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너를, 우리를 정금같이 나오게 해주실 분명히 믿습니다. 이 은혜를 평생 받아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함 하나님 보시옵소서. 욥의 고난 그도 몰랐는데 우리가 어찌 그냥 통독을 하면서 알 수 있겠습니까? 그럼 욥의 고난 통해서 한 가지 분명합니다. 하나님 당신은 아십니다. 나의 눈물을 아십니다. 나의 탄식을 아십니다. 나의 가난을 아십니다. 병을 알고 질고를 알고 아버지는 침상에 놓여있는 아내의 아픔을 알고 내 아픔을 알며 오셔서 그거 아신다면 하나님 우리를 정과 다스려 주셔서 예, 좀 더 견디겠습니다. 정금같이 반드시 나오게 하여 주시옵시고 은총을 내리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